저는 별 이상이 없는데 혈액 검사 결과가 좀 TSH라고 그런 게 있거든요. 그게 좀 높아요. 그게 높으면은
갑상선 기능 저하.
의사세요?
무리해선 안 됐던 거네. 여자.
너 오늘 뒤졌어. 너 이놈의 새끼.
어우, 맨 죽이네.
보호자십니까?
아무래도 그쪽보다는.
주은이랑 무슨 관계인지 물어봐도 될까요?
자꾸 쓰러지고 자꾸 구해주는 사이. 우연인지 인연인지 아직 결정을 못해서.
왜 이렇게 뭐 때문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겠죠? 걱정할 자격은 있어서.
여기 있을 거면 전 그럼.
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KBS.